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지금 시간은 밤 열한 시고요. 레드테구 알구와 체리헤드 레드풋 육지거북이 빨대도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하고 저도 이제 퇴근을 해야 하지만 오늘은 이 친구들에게 아주 특별한 야식을 챙겨주고 가려고 합니다.
야식?
자, 오늘의 야식은 특식의 개념이기 때문에 주키니 호박, 바나나, 먹이용 마우스죠? 핑키, 이렇게 세 가지를 급여를 할 겁니다. 근데 이거를 하나씩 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편식을 할 수가 있고 특정 먹이만 골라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다 골라내지 못하게끔 섞어서 줄 거고요. 주키니 호박과 바나나 그리고 이 핑키까지 전부 다 갈아서 먹이도록 할 거예요. 먹일 만큼 자르고요. 바나나도 자르고, 아, 깐 다음에 자를 걸 그랬나? 핑키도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. 레드테구와 레드풋 거북이가 둘 다 잡식이라고는 하지만 상대적으로 육식의 비율이 레드테구가 높거든요. 그래서 레드테구는 이 핑키의 향으로 바나나와 호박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하고, 반대로 이제 레드풋 같은 경우는 호박을 먹기 위해서 바나나와 핑키도 같이 먹게 되는 뭐 그런 걸 생각하고 있는데, 사실 레드풋은 핑키도 그냥 환장하고 먹거든요. 일단은 잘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바나나와 호박을 가는 거는 이해를 하시겠지만 이 핑키를 가는 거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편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떡갈비 같은 개념으로다가 레드풋하고 이 테구도 떡갈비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이게 약간 비위가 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강심장들만 보시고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멀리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편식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비주얼이 됐기 때문에요. 편식 없이 잘 먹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자려고 했던 놈들이 밥 주는 거는 어떻게 알고 또 이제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. 바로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자, 밥을 줬습니다. 얘는 아직 졸린 것 같죠? 자, 레드풋이 먼저 먹이를 먹고 있고요. 레드테구도 혀를 낼름거리면서 이제 냄새를 맡았어요. 이제 밥을 먹겠죠? 사실 이 두 친구를 합사하는 게 이놈이 너무 세 보이니까 얘가 좀 위태위태해 보이는 분들도 많았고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또 되게 궁합이 잘 맞아가지고요. 뭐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. 사실 합사라는 게 뭐 궁합이 맞아야 하는 건데 이 두 친구는 궁합이 굉장히 맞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
그렇다고 뭐 여러분한테 합사를 권장하는 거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잘 키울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야, 너 왜 나오냐? 핑키의 비율이 좀 많으면은 이 친구가 환장하고 먹는데 지금 야채, 특히나 호박을 섞었기 때문에 좀 이상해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먹죠? 어? 골라 먹은 거 아니야 방금? 두 친구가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. 얘네들이 이제 남미에 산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얘도 남미, 얘도 남미 출신인데 서식지가 일부분 겹쳐요. 아르헨티나, 뭐 파라과이 이런 쪽에서 이제 두 친구 다 서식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도 서식지가 겹치고 야생에서도 서로 만날 일이 있다고 합니다. 어떤 때 만나냐? 바로 레드풋 육지거북이가 갓 태어났을 때 hatchling, 요따만할 때 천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테구라고는 합니다. 하지만 이 둘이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이유는 바로 레드풋 육지거북이가 지금 성체이기 때문인데요. 그러니까 테구랑 레드풋이 합사가 된다 안 된다 이거를 말하기도 좀 애매한 게 hatchling하고 테구하고 두면은 당연히 천적이니까 잡아먹겠죠. 근데 이 친구는 그냥 탱크기 때문에 레드풋 같은 경우는 남미에서도 되게 대형 육지거북이고요. 수컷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십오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까지도 나가는 등치가 좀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실제 천적도 인간 아니면은 재규어라고 해요. Hatchling 때는 물론 테구들한테도 잡아먹히기도 하지만 이 등딱지 이거 완전 탱크거든요. 얘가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아닙니다. 그리고 타종 간의 합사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온도고 습도인데 서식지가 겹치는 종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뭐 해결이 되고요. 걱정되는 거는 이렇게 밥을 먹다가 실수로 알구가 빨대에 머리를 물지 않을까, 그게 제일 걱정이긴 한데, 그래서 밥 줄 때마다 세심하게 보고 있는데요. 다행히 빨대의 머리를 먹이가 아닌 걸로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문만 열면 나오려고 하죠. 어쨌든 이렇게 편식 못하게 다 갈아버린 먹이를 주면은 레드테구도 바나나도 먹고 호박도 먹고, 사실은 레드테구가 잡식이긴 하지만 거의 육식이라고 보시는 게 맞거든요. 과일은 좀 먹는데 채소는 잘 안 먹어요. 근데 야생에서는 채소도 먹는다고 하니까 채소를 급여하려면 이런 방법을 써야겠죠. 다 먹은 것 같아요. 레드테구는. 의외로 양이 작네. 야채 양이 작은 거죠. 고기는 더럽게 많이 먹습니다. 레드풋 같은 경우도 잡식성이잖아요. 그러면은 채식과 육식을 겸한다는 건데, 사실 육식이라고 해봤자 뭐 지가 잡아먹을 수 있는 건 뭐 달팽이 정도밖에 없고요. 거의 먹는 게 이제 동물의 썩은 시체예요. 나오지마, 나오지마, 나오지 마세요. 들어가세요. 썩은 고기 주로 먹는 거는 테구도 마찬가지죠. 보시면 행동이 좀 느리잖아요. 무슨 사냥이나 뭐 제대로 하겠어? 거북이는 뭐 말할 것도 없죠.
기본적으로 이 두 종이 야생에서 서식지가 굉장히 광범위해요. 더운 지역에 사는 개체도 있고 로컬에 따라서 좀 추운 지역에서 사는 개체도 있는데 보시면 또 자잖아요. 이렇게 야생에서도 거의 잠만 자고 날씨 추운 지역에 사는 애들은 한 육 개월, 칠 개월은 또 겨울잠을 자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방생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? 동면을 할 수 있는 애들이라면은. 와, 벌써 다 먹었어? 여러분 아침, 점심, 저녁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는 줄 아세요? 정답은 야식이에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영양식으로 해가지고 야식을 한번 줘봤고요. 이 두 녀석을 합사하면서 키우는 게 즐거움이 되게 쏠쏠해요. 하지만 이렇게 서로 다른 타종 간의 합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습도, 온도 기본으로 맞아야 되고 식성도 꼭 맞아야 되는 거고 서로 싸우지 않는 이런 궁합도 잘 맞아야 돼요. 어쨌든 뭐 얼추 다 먹었으니까 이제 밥그릇 치우고 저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수능 보신 고삼 분들 대박나세요. Thank you.